합니다. 곧
아, 힐러다. 나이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윈스턴 땡겨.
땡겨 땡겨.
아,
아, 배고파.
정크랫 한 판만 할게요.
저 메르시 한 판만 할게요.
5판 해도 돼.
10판 해도 돼.
15판 해도 돼.
20판. 바꿔 20판.
삼촌님 아나 빼고 다 하면 될 듯. <laughs> 이거 아나가 살아남지 못하는 조합이야.
아, 오케이. 그러면 루시.
아, 저기 딜러 둘 다 선우야.
공격력.
어, 선우짱. 강먹기, 신먹기.
선우짱.
질투난다.
선우 정아 어딨어, 정아.
우리도 닉 맞추자.
정아 어딨어?
아, 우리도 하자.
나랑
하나 맞춰.
1라운드.
닉 맞추실 구함.
점령하십시오.
아!
산들이 생존 전문가
어?
어?
김동철로
어?
더
니꺼.
어?
아, 던지네.
어, 뭐야?
신고합니다.
이티님 너무 많아.
뭐야?
Nice, nice, nice.
아, 한 명씩 교환했죠?
다 서로가 하나씩 이별의 선물을 나눠간 거죠, 우리?
쌤!
그쵸, 그쵸?
약간 SG 워너비식. 오, 나이스.
SG 워너비씨군요.
오, 나를 이별의 선물로 가져간다고? 씨.
라라라라.
쟤네가 나 테이크아웃 해갔어.
내게 주니까
아, 집에서 먹으려고.
아니,
좀 그건 좀 그래.
거야.
난 우리 거점에 있고 싶어.
아유.
마음을 준 대신
넌 내겐 죽을 준 거야.
적 자리아가 빨갈 수도 있어요.
몰라. 선우가 우리 노래 부르는 거 들었나 봐. 나가네.
잠깐만, 잠깐만, 이티님 너무 높아요. 잠깐만. 잠깐만. 나 높아. 너무 높아.
너무 높아서 안 타지는 거 알지?
<laughs> 아니, 이티님 너무 높게 날아.
아, 선우를 나간다.
싫어 않아. 너에게 닿기를.
아, 다 나가냐.
선우 둘 다 나갔어.
명예가 왔어, 대신.
선우명예. <laughs> 이 거리에서도 안 닿는다고. 진짜. 나 다른 사람 힐러 좀. 아, 내가
나이스.
오른쪽에 뭐 있는데? 겐지?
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. 아, 개꿀.
미쳤다. Oh yeah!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재밌어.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나도. <laughs> 나
쥐오한테 받을게요.
아무것도 안 했는데. 재밌.
아, 버스 좋다.
아, 힐 마저도.
내 궁게이지만 봐도 내가 얼마나 버스를 탔는지 알 수 있다.
지원이 필요합니다.
잠깐만요. 나 파라 놓쳤어.
그건 나도 마찬가지.
우리 파라 너무 높아. <laughs>
나도 궁을 못 채웠는데.
갑자기 그런 식으로.
저기요, 좀만 살살 나세요.
나 파라, 나 공버프 줘야 되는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유, 발길이 끝나, 내가. 아유. <laughs> 개 높아.
겐지, 질풍참 빠짐.
항상 별.
오케이.
우와!
어? 아, 자꾸 아까부터 그렇게 던지시는데, 쌤.
맥크 개피. Nice.
오늘 왜 이러지? 하지만 전 합류가 빠르니까요. 저 안 들어와.
Nice.
뭐지?
뭐지?
어!
쟤네 저거를 잃었는데.
정크 궁도 못 썼는데.
이럴 수.
한 판 더 해야겠다.
점수 1대 0.
우행. 어쩔 수 없이 한 판 더 할게요.
에이.
<laughs> 히오스?
에이.
말이 너무 심하시네.
히오스 뭐야.
자꾸 왜 시공의 폭풍 속으로 빨려 들어가세요?
<laughs> 근데 히오스 아직도 해?
너무 티내지 마세요.
서비스 해?
히오스 서비스 하네.
그럼요.
말넘심.
당신 아버지가 비슈카드의 음파 기술을
말넘심.
벌써 썩종?
만든 분이시란 건 정말 몰랐어요.
오버워치도 곧 있으면 서핑할 것
핵심 기술은 아버지 필생의 역작이었어요.
조용히 하세요.
같은데.
비슈카드의 기술로
에?
그럼 나 진짜
자리할래.
하지만 이젠 제 겁니다.
PC 게임 하자. 할 게 없어.
진짜 할 거 없어서 어떡해. 나 삶의 낙이 없어.
응, 꼬워도 접지 마. 너 아니면 할 사람 없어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그럼 에이펙스 해야지.
아, 에이펙스 재밌겠다.
아, 에이펙스 존잼, 존잼.
붙어 붙어. 저 새끼 주방 없어. 그래야 너의 힘을 보여줘. 나의 힘을 먼저 보여줘.
님들 가면 또 나 혼자서
됐어. 이제 너의 힘을 보여줘. 겐지 오른쪽에.
힘에 빠졌어요. 아, 돌체 먹고 싶어.
방 빠짐.
안 돼, 안 돼.
박자. 하나, 둘, 셋.
아, 안 돼, 안 돼.
셋! 가자!
피가 없잖아.
거점이
아, 나 겐지한테 맞아. 아,
괜찮.
겐지 개피.
죽여버릴게요. 아, 나이스.
제님,
감사합니다.
진짜 진심인 것 같아서 너무 무서운데?
힐 너무 고마워요.
죽여버리고.
나 무서워.
죽여버려.
죽여버리고.
나 무서워.
상대 나갔어요.
저도 나갔어. 멀키 나갔어.
위도우다.
멀키밥, 멀키펄 나갔.
어, 쟤네 없다. 이바들 쟤네들.
생명력 쭉쭉 올려주지.
아, 와.
아이고.
어?
안 돼.
와, 부활 나이스. 위도우, 위도우.
아, 개새끼.
오케이, 오케이.
나 산다.
미안해. 그건 살릴 수 없었어.
나이스.
네, 맞아요.
아, 잠깐만. 아, 아프다.
우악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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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, 캐님 뒤로, 뒤로, 아!
오!
아, 아,
되는 거예요? 안 되는 거예요?
안 돼, 안 돼. 어, 돼?
안 돼요. 응? 몰라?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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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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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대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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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쌉대, 쌉대, 쌉대.
네, 3단에.
합가능이란 뜻.
맥크리 뒤에, 맥크리 뒤에.
나이.
잘 살아있죠.
어, 힐 감사합니다.
호빵. 됐다. 메르시 개핀데.
아, 이건 좀, 이건 좀, 이건 좀, 이건 좀.
응? 한 번만 더 비벼줘. 한 번만 더 뽑아. 오케이. 리퍼 나왔어요. 맥크리 빠지고.
어, 진짜?
어, 아, 내 타이어.
뒤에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위도우.
나이스. 나이스.
안돼 경찰님 아프지마.
치료를 시작할게요.
아니야 난 괜찮아.
저기 안 되죠? 네.
힐 안 돼요.
뭐 감사합니다. 좋아요?
리퍼 개피.
이거 안 맞아 왜?
아니? 게임이 어떻게 흘러가는 거지 이거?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? 안 되는 거야?
이제 제대로 할게요.
제대로 확인.
기어 세컨. 아이고.
참치가 던졌어.
아, 던졌어.
아 미안해. 복귀하세요.
템포 빠르게.
주방이요.
좋아, 다시 연주해볼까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주방이요.
아 야.
아.
공격받고 있어.
일어나 애들이. 오.
아 이거 못 살리겠다.
잠깐만 아프면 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와, 이거 못 잡았어.
아이고.
이런 미안해.
리퍼 살렸어, 리퍼 살렸어, 리퍼 살렸어.
괜찮아. 안 괜찮은가? 안 괜찮네. 아, 나 궁 짰는데.
유유.
오케이, 다음 턴.
희망을 주는 거지.
다음에 관제센터.
이길 수 있다는 희망.
그리고 이제 처참하게 뭉개 주는 거지 그걸.
아, 정말 잔인해.
<laughs> 말 그런 식으로 해.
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런 삶이 적성에 맞나 봐.
아, 너무 잔인하고 좋다.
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.
적성에 맞나봐.
와,
안나봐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
속도 좀 높여볼까?
라인하르트.
야, 바꿀 거야? 아니면 그거 할 거야?
아나 할 거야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4, 3,
내가 할게요, 내가.
1.
Let's go.
3라운드.
탑시다 이거.
순간이동기가 작동 중.
경철이 어리버리 까는 거 다 봤어.
잠깐만.
뭐?
놓쳤어. 나 놓쳤어. 잠깐만.
나도
자리야 자요, 자리야 자요, 자리야 자요.
천천히.
소문을 내.
어우, 화강 너무 달아.
리퍼, 리퍼 뒤에.
아, 나 이거 그거 할
리퍼 순간이동.
리퍼 뒤에 있대 여러분.
리퍼 순간이동. 오케이.
확인 확인. 앞으로 다시 갔어요?
상대 뒷라인 힐 밴.
오른쪽.
아이 힐 넣었는데.
어, 아니.
라인 안 보여, 라인 안 보여, 라인 안 보여.
아이고.
계속됩니다.
망치 넣으려 그랬어.
오케이, 쟤네 섬광.
<coughs>
맥클 딸피. 나이스 컷.
잠깐만.
먹기 돌아왔어.
먹기 박.
이미 늦었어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저 궁 있어요?
괜히
얘는 나한테 맡겨.
영웅이여.
리퍼 순간이동.
넌 강해졌다. 오빠가 돌격해.
와. Damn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미안해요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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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아, 비비는 게 나아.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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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비벼, 비벼. 할만해, 할만해. 메르시 나이스, 나이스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아, 좋아.
비벼, 비벼, 비벼.
살짝 내 쪽으로 보면 이렇게 되지로.
리퍼 공 조심.
리퍼 잘, 리퍼 잘, 리퍼 잘.
되게 거푸네.
나이스.
나한테 맡겨. 나
아, 잡았다, 와. 쟤네 힐러 없음. 와, 잘 비볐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내가 계속 치유.
메르시 시대.
다행이다.
더 가요.
다행이다.
모두 발사. 좀 아플 거야.
나이스.
왼쪽 왼쪽.
리퍼, 리퍼 뒤에, 리퍼 뒤에. 아이고, 죄송. 아, 죄송해요.
뒤에 리퍼, 뒤에 리퍼, 뒤에 리퍼.
다리가
<laughs> 대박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병철아, 공 줄게.
어? 왜?
뭐야?
넌 강해졌다.
상황.
돌격해.
아, 겐지 궁 썼는데 아무도 없죠? 혼자만 칼춤 췄죠? 겐지 솔로 칼춤 오졌죠?
영웅
나이스.
주르 주르르
잠깐만.
팀 주르.
주르.
아, 겐지 진짜 솔로 칼춤 개웃기네.
최고의
나이스.
아까 그 포하다.
와우. 나 이거 개꿀이었는데 공법도
냠냠. 쩝쩝.
냠냠.
나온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옴뇸뇸뇸.
와.
냠냠. 어, 너무 맛있다. 어. 뷔페.
나이스.
친카 타임, 친카 타임.
저 다음 판 왕의 길 아니면 한 판만 쉬고 올게요.
그래.
넵.
네.
이.
왕의 길 나와줘, 제발.